기찬묵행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함으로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선물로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묵상한 말씀을 나눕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어, 이 말씀에 붙들려 살게 하시고 말씀 우리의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옳은 길을 따르라 의의 길을. 옳은 길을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이 의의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돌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왕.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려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어라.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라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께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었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습니다. 회중이 큰 용사 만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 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바칠 것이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온 이곳은 가나안 땅이었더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베냐민 지파가 멸종 위기를 맞게 되는 장면입니다. 아, 그러니까 열한 지파가 동맹하여 연합군을 이루어서 어, 그 이 기브아 사람들이 이 그 레위 사람의 그 첩을 이제 이 강간, 그리고 그것도 윤간을 했죠. 이 사건이 계기가 되어서 이제 이 열한 지파가 동맹하게 되고 그 기브아 사람이 속한 그 베냐민, <clears throat> 베냐민 지파를 공격하는 전쟁을 세 차례에 걸쳐서 치렀습니다. 어, 결국은 어, 이 전쟁에서 열한 개 지파가 승리하고 이제 베냐민은, 베냐민 지파는 한 육백 명 정도가 남고 모조리 이 다 죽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전쟁이 끝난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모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맹세를 했습니다. 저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자녀들을 결혼시키지 말자. 어, 이렇게 우리의 아들을 거기 며느리, 그리고 그, 그곳의 여, 여자들을 우리 아들의, 우리 가정의 며느리로, 자, 이런 것들을 금하는 그 맹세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이 이제 베델에 올라가서 이제 이 예배, 하나님 앞에 오늘 베델에 올라가서 그들이 이제 이 하나님 앞에 통곡을 하죠. 이 절 삼 절 보면 하나님 앞에 통곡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전쟁을 통해서 이제 그 백성들을 거의 다 진멸시키다시피 했고, 그 다음에 맹세까지 하면서까지 우리 아들, 딸을 그곳에 결혼시키지 말자. 자, 이렇게 하면 베냐민 지파는 이제 어떻게 보면 진멸 위기에 놓인 거죠. 어, 이제 자손이 끊기고 이제 그런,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 오늘 저들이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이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이제 이런 예배를 통해서 이들의 마음에 이제 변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드린 예배를 한번 돌아봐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면 어, 주변의 환경이 변화된 것은 아닙니다. 그대로 있죠. 그런데 예배를 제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면 그 예배를 통해서 환경이 변화된 것이 아니라 그 예배자의 마음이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바로 베냐민 이 기브아 사람들의 만행을 통해서 베냐민 지파를 공격하고 전쟁을 해서 거의 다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많이 죽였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맹세까지 했으니 굉장히 이제 베냐민 지파는 위기고 또 이스라엘 지파에서 한 지파가 결손이 생긴다는 것은 이것은 이 굉장한 이스라엘의 지파 동맹의 문제가 생기고 이스라엘 민족과 국가 형성에도 문제가 야기됩니다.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을 제사장으로, 제사장 나라로 삼은 하나님의 이 구속사에서도 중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림으로써 이제 이들이 자신들을 돌아보기 시작합니다. 이 한 번 제대로 드린 예배를 통해서 그들의 마음이 변화되는데 이제 자기들이 뉘우치기 시작하는 거죠.
자기들이 어, 이 정말 그 불량배 몇 사람을 통해서 치른 전쟁이 이렇게 한 지파를 정말 거의 모조리 죽이다시피 하고 그 지파가 이제 에, 이 후손들이 끊기게 될 상황 속에서 그들이 이제 양심의 가책을 갖게 되고 이제 그들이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통곡하고 마음의 변화를 갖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맹세의 문제입니다. 하나님 이름으로, 여호와 이름으로 하는 맹세. 그러니까 오늘 이 맹세와 함께 또 하나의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이들이 오늘 여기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거의 다 전쟁으로 어, 이렇게 진멸하고 육백 명 정도 남은 상태에서 또 그 남은 사람들에게까지 이제 아들, 딸, 우리가 혼인, 결혼도 시키지 말자. 자, 이렇게 맹세를 한 상황에서 이제 또 하나의 맹세가 등장하는데 오늘 어떤 맹세가 등장합니까? 야베스 길르앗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전쟁을 치를 때에 여기에 가담하지 않는 자들은 이제 그들이 이제 죽이기로 맹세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 참석하지 않는 그 사람들이 바로 야베스 길르앗이라고 하는 지역의 사람들입니다. 이 야베스 길르앗의 이 사람들, 그래서 용사 만 이천 명이 동원돼서 이스라엘에서 만 이천 명의 용사가 동원돼서 정말 힘없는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부녀자, 아이들 이렇게 해서 그들을 칼날로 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게 맹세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로 이 베냐민 지파의 자녀들과 우리는 결혼을 시킬 수 없다 라고 하는 그 맹세, 그것이 결국은 이스라엘 지파를 이제 그 자손이 끊기게 될 위기로 몰아넣었고, 또 하나는 바로 오늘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진멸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자에서 그들의 그 맹세, 아, 그 이 소위 말하는 베냐민 지파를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진멸하고자 하는 그 전쟁, 그리고 남은 육백 명마저도 혼인을 안 시키는, 자기들의 아들, 딸들을 주지 않는 이런 맹세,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지파, 형제, 형제 지파인 이 베냐민 지파에 굉장히 이 위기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오늘 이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이 이제 또 그들의 칼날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칼날에 의해서 오늘 이렇게 힘없는 자들이 만 이천 명의 군사를 풀어서 이제 죽이고 마는, 이제 오늘 이 일이 이 벌어졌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행됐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잘못된 맹세가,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사기 이 저자가 말해주고자 하는 것은 당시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한 맹세마저도 왕이 없으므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처럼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준이 그 하나님의 말씀, 율법, 그럼 당시 시대의 모든 가치 기준, 또 선택, 또 행동의 기준, 삶의 기준, 또 공동체의 기준, 지파들의 이런 이 연합과 동맹, 이러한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율법, 그 바로 여호와 종교의 가치관으로 그 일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소견에 옳은 대로. 사실 힘없는 약자, 부녀자, 어린아이를 그것도 동족이, 동족이 동족을 칼날로 치는 행위는 정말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아버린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구현해야 될 그런 하나님의 언약 백성 이스라엘에서 행해서는 안 될 끔찍한 이 죄요, 이 참상이라는 거죠. 근데 그들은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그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해서 자기 동족 사람 야베스 길르앗 사람을 진멸해 버린 것입니다. 만 이천 명의 용사가 칼을 들고 힘없는 부녀자와 아이들까지 쳤다는 거죠. 이런 끔찍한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자기의 당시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대가 흉흉하고 가치 기준이 무너지고 정말 이럴 때에 아, 이, 지금, 지금 세상이 굉장히 이런 혼합주의 사상, 또 다원주의 사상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난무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성경적인 가치관과 기준, 세계관, 기독교적인 이 사상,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예, 이런 부분들을 해석하고 행동해야 된다는 거죠.
그 시대에 이 사람들의 또 그 시대의 이 트렌드, 이 풍조, 이런 가치관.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대는 어떻게 보면 이, 이 절대적인 이 진리, 이것을 상대화시키고 어, 이것이 붕괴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서지 않으면 바로 얼마든지 세상의 풍조를 따라갈 수 있고 우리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반기독교적인 이런 가르침이 기독교적인 가르침으로 둔갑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역행하고 이 성경적인 가치관을 이렇게 저해하고 역행하는 죄를 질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이 이스라엘 이 사람들이 이 맹세를 가지고 맹세를 가지고 자기 지파, 자기 동족이 어떻게 보면 이제 생명이 이 지파의 그 이 후손들이 끊기게 될 위기 속에서 이 자기들의 이 맹세가 잘못됐으면 회개해야 된다는 거죠. 여호와 이름으로 했던 것을 맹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정말 우리의 기준대로 우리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 맹세를 잘못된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고치고, 그리고 그 동족 남은 육백 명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스라엘 남은 지파 사람들이 자기 아들, 딸을 혼인을 시켜서 그 연약한 지파가 이 고람이 없이 공백이 없이 이스라엘의 이 열두 지파가 한 민족으로 국가로 이어지는 그 하나님의 그 섭리, 통치에 그들이 순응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잘못된 맹세가 그들을 아예 진멸토록 할 위기 속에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 이 이들이 야베스 길르앗을 칠 때에 사백 명의 이 사백 명의 처녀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생포해서 이제 데리고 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인간들의 이 죄, 정말 무자비한 결정, 그리고 이 사람을 무자비하게 치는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선으로 바꾸시고 더 이들이 악해지지 못하도록 막으시고 어, 이 사백 명의 여인들을 이제 이, 어떻게 보면 데려오게 함으로써 이 베냐민 지파의 그 자손들이 하나님께서는 유지되고 계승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어, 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의 변화는 어디에서 시작됐는가? 그나마 그들이 그들이 이제 통곡하고 마음으로부터 자기들이 이, 이 소위 말한 어, 이 베냐민 자손을 칠 때에 무분별하게 더 과하게 그들이 그 전쟁을 통해서 정말 힘없는 자들까지도 많이 죽이는 그런 죄를 범한 것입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그들이 통곡하고 회개하고 예배를 통해서 그들의 마음에 이제 이 변화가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치유되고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 예배는 어떻게 보면 형식적이고 우리의 신령으로 드리는 종교적인 열심에서 드리는 예배일 수 있다 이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하여 그들이 언약 백성의 긍휼의 마음, 그리고 다른 지파를 배려하고 생각하는 마음, 그런데 오직 자기들만 이 생각하고 다른 지파를 생각하지 않고 하는 행위는 이들이 바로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지 않고 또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자신들을 회개하고 돌이켜, 돌이켜 고, 되돌아가기 전까지는 이들이 여전히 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 분노, 이 혈기, 이것을 가지고 그들이 이 지파를 완전히 진멸하려고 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키셨습니다. 동족을 생각하는 마음, 지파를 생각하는 마음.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예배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했을 때 이기적인 것이 없어지고 또 사람 중심, 또 자기 이 조직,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들 중심이 아니라 진정으로 공동체를 시작하고 생각하고 다른 지체들을 생각하고 다른 지파들을 생각하고 이러한 그 이 소위 말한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의 확장, 이런 사랑과 자비의 마음이 우리 개인과 내 주변에서 이 더 우리 사회로 또 민족으로 국가로 열방으로 나아가는 마음이 없이 자기들끼리 모인 사람들끼리의 이익과 목적을 추구하고 따라가고 그런다면 그들의 예배는 오늘 이 사사기서 말씀에 비추어 볼 때 그들의 예배는 어떻게 보면 형식적이고 정말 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 예배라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이 예배를 드릴 때, 예배가 회복될 때 그들의 마음 속에서 자기들이 얼마나 옹졸하고 얼마나 자기들이 이 어떻게 보면 악하고 공동체를 생각하지 않고 자기, 자기들의 그 지파만 생각하고 한 지파를 어떻게 보면 이 진멸시키려고 하는 이러한 이, 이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교훈으로 얻고, 또 하나는 바로 잘못된 맹세가 갖는 또 하나의 폐해는 그 힘없고 무력한 부녀자와 아이들까지도 칼로 치는, 그것은 회개하고 돌이켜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맹세해서는 안 되고, 그 맹세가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거룩을 깨뜨리고, 그리고 무자비한 그 이 일을 자행하고 생명의 존엄을 깨고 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이 삶을 해치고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것이라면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그 잘못된 맹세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맡기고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걸 통해서도 이제 사람들의 이 죄를 선으로 바꾸셔서 그분의 이 구속 역사를 이루어 가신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사기서, 이것은 철저하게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부패, 그것은 어느 한 개인 또 한 가정, 그 다음에 당시 시대 사회, 그리고 각 지파, 그리고 이스라엘 전 민족의 총체적인 부패와 타락, 왕이 없으므로 소견대로 행하는, 그래서 정말 무자비하고 매정하고 그다음에 공동체와 지파를 생각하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 지파야 멸절되든 말든 이렇게 자행하고 어 그런 그런 그 시대, 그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바로 이 민족을 보존해 가시고 인류 구원의 하나님의 그 구속 드라마, 그 구원 사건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지 않게 하시고 잘못된 소견, 그리고 그것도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까지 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저 사람의 그 이기적인 목적, 열한 지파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 그 베냐민 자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징계를 수행하는 것을 더 넘어서 그들이 그 동족을 해하고 하는 그러한 그들의 그 태도가 하나님을 향한 예배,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비의 마음, 긍휼의 마음이 들어가고 그 지파와 동족들을 생각하게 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주님 그들을 대하는 그런 변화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 삶 속에 우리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 또 언약 백성의 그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마음으로 주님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 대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아버지 용사들의 그 아버지 하나님 정말 진멸을 통해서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람들의 이 맹세마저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행하는 아버지 그 일들마저도 아버지 하나님 얼마나 잘못되고 그것이 생명의 존엄을 해치고 정말 사람들을 죽이고 아버지 하나님 이런 죄를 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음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를 정당화하거나 합리화하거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그렇게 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을 깨뜨리고 죄를 짓고 영광을 가려내는 그런 죄를 짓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늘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